오늘은 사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어, 주말들 잘 보내셨나요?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고요. 어, 조금 뒤면은, 어, 주식장이 끝납니다. 어, 돈 먹는 개미는요, 오늘 월요일날, 어, 칠백육십만 원을 집어 던졌고요. 어, 백사십만 원을, 어, 매수하여서 한 육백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줄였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음, 고깃값 정도 벌었고요. 어, 칠십이만 칠천 원, 어, 실현 수익률은 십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계속 집어 던지죠. 어, 계속 집어 던집니다. 음. 우리가 주식을, 어, 돈 먹는 개미가 주식 투자를 왜 한다고 하였죠. 어, 우리는, 어, 주식 투자를 즐기기 위해서 하는 거죠. 어, 흥미롭게 하는 겁니다. 우린 투자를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근데, 어, 투자를 함으로써, 어, 내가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어, 경제적으로도 힘들어지며, 어, 내가 많은 스트레스로 암이 걸릴 것 같다면, 어, 투자를 당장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음, 즐겨하는 일을 취미로 삼고 그 일에 미쳐가면요, 어, 가끔은, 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어, 보게도 됩니다. 돈을 복사하는, 어, 유튜버 돈 먹는 개미죠. 어, 오늘의 종목입니다. 오늘의 종목. 오늘의 종목 구 점 구이 퍼센트. 이 뭘까요? 구 점 구이 퍼센트. 거래량도 지금 뭐 상당하네요. 백삼십만 주. 어. 짜잔! <laughs> 무덤에서 도굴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겁먹지 말고 무덤에서 도굴해라. 돈 먹는 개미의 영상에 나와 있죠. 나와 있습니다. 어, 돈 먹는 개미는요, 만 삼천 원대, 어, 요때쯤에 무덤에서 도굴하라고, 어, 영상을, 어, 몇 번 남겼죠. 어, 무덤에서 도굴해라. 무덤에서 도굴해라. 겁먹지 마라. 두려워 마라. 빠져나갈 채비만 해놓고 무덤에서 도굴해라. 어, 무덤에서 도굴한, 어, 수젠텍이 참 좋습니다. 어, 거래량이 터졌고요. 음, 괜찮아요. 어, 만 삼천 원에 도굴해 왔으면, 어, 이만 육천 원 정도면 괜찮죠. 어, 수젠텍 화이팅입니다. 어, 수젠텍 화이팅. 어.
한진칼, 우리 어, 버드님 있으셨죠? 버드님? 음, 버드님 사만 구천 원 가니까 어, 다리가 후들거리고 어, 가슴이 쪼그라들며 심장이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공포가, 공포가 잠깐 있었습니다. 어, 음, 그래도 뭐 위기는 넘긴 것 같다. 어, 위기는 넘긴 것 같다. 어, 위기는 넘긴 것 같다. 음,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을 찍었었죠. 어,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을 찍고 기관이랑 아주 외국인이랑 개미들 후루루 짭짭했습니다. 후루루 짭짭. 어, 개미 핥기들 나타나갖고 개미들 다 핥아 먹었죠. 어, 개미들 다 핥아 먹었어요. 어, 사만 구천 원에 어, 좀 매도하신 분들은 음, 조금 안타까운 거죠. 음, 한진칼도 뭐 괜찮고요. 어, 어, 전 영상에도 얘기, 이야기했죠. 어, 이러한 종목은 음, 남양유업이나 케이티엔지 같은 어, 이러한 종목들은 어, 내가 한 이십팔만 원을 보고 잠이 들었다가 어, 일어나 봤더니 어, 삼십오만 원, 어, 사십만 원이 가 있는 <laughs> 그런 것을 본다. 그런 것을 본다. 이 쓰레기 잡주도 한 주당 천 원씩을 배당하는 이 쓰레기 잡주도 어, 가끔은 이런 모습을 보인다. <laughs> 가끔은, 가끔은 이런 모습을 보인다. 어, 유통되는 주식수가 많지 않죠. 어, 유통되는 주식수가 많지 않아서, 어, 우리 외국인 형님들이 조금만 맘먹고, 어, 덤벼들면, 어, 우리 외국인 형님들이 조금만 맘먹고 덤벼들면 한 사오십 그냥 간다. <laughs> 사오십 그냥 간다. 소리 소문 없이 간다. 소리 소문 없이 간다. 어, 케이티엔지 너무나 지루하죠. 너무나 지루합니다. 어, 지루해서 많은, 어, 이제 털리죠. 어, 우리 개미들은 지루한 거 싫어합니다. 어, 늦는 거 싫어해요. 어, 깔짝깔짝 대는 거 싫어합니다. 어, 이런 거 많이 털고 나면 한 번에 터는 과정은 좀 있을 겁니다. 어, 많이 털고 나면, 어, 팔만 원에 보고, 어, 잤는데, 어, 십만 원을 보게 되는, 어, 그러한 종목이다. 어, 내가 분명히 칠만 원에 팔았는데, 어, 며칠 뒤에 보니까 십일만 원을 하고 있는, 어, 그러한 종목입니다. 어, 그러한 종목입니다. 어, 어, 투자는 말입니다. 어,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투자는 말입니다. 어, 흥미롭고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고요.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